잠이 안 와서 심플한 영상 하나 준비했어요. 애플워치 물빼기 영상인데 뭐 평범하게 생겼죠. 그런데 여기 이 구멍을 통해서 물을 뺄 수 있다고 해요. 이렇게 물방울 표시를 선택을 하면 이러한 모양이 생기죠. 자, 이대로 입수 요리조리 흔들고, 자, 물을 최대한 담기 위해서 이렇게, 자, 이렇게 여기 물이 지금 흥건히 들어간 게 보이시죠? 정확한 실험을 위해서 여기를 이렇게 닦아내고, 물빼기는 여기 크라운이라고 하는 것을 돌리면 물이 빠진다고 해요. 테스트를 한번 해보죠. 각도를 이렇게 보여드리고 저는 아까 같은 동작을 할 거예요. 잘 보세요. 오, 이렇게 신기하죠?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. 휴지를 좀 닦아내고 다시 그 모드로 진입을 해서 이 크라운을 돌려서 빼볼게요. 자, 열심히 돌리고 있어요. 됐다. 자, 이렇게 신기하죠? 참 애플워치 별 기능이 다 있네요.